방문 기간이 저희는 한 번 신차를 뽑으시면 오시는 횟수가 보통 삼 년, 오 년에 올까 말까 한 횟수인데 그래도 찾아주시니까 어, 저희는 좀 감사드리는 거죠. 차가 내가 아무리 싼 차를 바꿔도 다시 브이케이는 쓰신다고 하세요. 청소를 세 번 할 거를 한 번 하면 그게 티가 나는 필름이고요. 그래서 항상 똑같이 작업을 해야 돼요. 자기만의 루틴대로 정직하게 시공을 해야 돼요. 아마 다 느끼실 거예요. 어, 브이케이를 처음에 선택하길 잘했다. 최근에 전체 VK 시공했던 손님은 그 전에 브이케이를 쓰셨던 손님이세요. 새 차를 뽑으시면서 저희 쪽에 의뢰를 하려다가 딜러분 통해서 아는 샵으로 가셔서 최고 좋은 등급으로 하셨는데 생각보다 만족도가 떨어져서 일주일 만에 다시 오셔서 재작업을 하셨어요. 전체 브이케이로. 생각에 나는 손님이 처음에는 어? 손님이 필름을 잘못 얘기하셨나? 차종이 스파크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것도 신차가 아닌 중고차. 재작업인데 전면 브이케이랑 측면 K를 시공해달라고 하시는 거죠. 어? 과연 이 손을 쓰실까? 그 당시에는 금액대가 좀 더 높았을 때였어요. 이 손님도 브이쿨을 경험해 본 다음에 브이쿨을 또 선택하신 거였고, 지금 뭐 내가 조금 저렴한 차를 타지만 내가 운전하는 동안 이 필름의 성능을 느끼고 운전할 때 쾌적하고 이런 걸 느끼고 싶어서 선택하신 거라서 후회는 없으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차가 내가 아무리 싼 차를 바꿔도 다시 브이케이는 쓰신다고 하세요. 브이케이를 써보면 편안함이 좀 틀려지는 것 같아요. 햇빛이 들어왔을 때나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 좀 맑게 잘 보이고 그다음에 열차단 잘 되고 피부에 크게 트러블 없고, 내가 운전할 때 내가 편해야지, 내가 편하려고 하는 거라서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그 편안함 때문에 다시 필름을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벤츠로 바꾸시면서 또 다녀가셨어요. 손님이 계속 차를 바꿔서 계속 똑같이 방문하시니까 어, 저는 엄청 감사드리죠. 왜냐면 방문 기간이 저희는 한번 신차를 뽑으시면 오시는 횟수가 보통 삼 년, 오 년에 올까 말까 한 횟수인데 그래도 찾아주시니까 어, 저희는 좀 감사드리는 거죠. 어, 브이케이를 처음에 선택하길 잘했다. 처음에 브이쿨을 선택한 이유가 브이쿨 대리점을 따고 제 차의 브이쿨을 그때 처음 시공을 해봤어요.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필름하고 좀 다르구나, 기술력, 그리고 열 전도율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열 전도율이 좋은 금속은 금이라고 이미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금을 쓴 필름이 가장 전도율이 좋아서 열 차단도 가장 좋은 필름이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칠 년 정도 쓴 엠알 등급 시공한 차가 왔었어요. 저도 이제 한 칠 년 정도 지났으니 색깔이 조금은 빠졌겠구나. 그래서 손님한테 처음에 안내를 먼저 드렸어요. 색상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시공을 했는데 전혀 색 빠짐이 없더라고요. 칠 년이 지난 차도, 가장 기본 등급도. 그걸 보면서 더 확신을 가지죠. 표면에 코팅을 해서 뭐 차단율을 올리고 하는데 브이쿨 자체는 뭐 표면에 코팅을 하거나 뭐 이렇게 약품을 발라서 차단율을 올리는 게 아니라서 테스터기에 찍어봐도 떨어진다는 게 눈에 보이지 않아요. 수치로도.
제 경력도 짧진 않은데 처음에 접해봤을 때 쉽진 않았어요. 계속 노력하고 어떻게 하는지 보고 인터넷 찾아보고 다른 시공 대리점 하는 모습 어깨너머로 보고 나름대로 많이 공부를 했죠. 필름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작업하면 자꾸 제 자존심이 자꾸 꺾이는 필름이에요. 자존심이 살아나는 것보다. 작업하면 할수록 어, 이게 생각보다 조금만 내가 신경을 덜 쓰면 그게 필름에 고스란히 분명히 나오는구나. 청소를 세 번 할 거를 한 번 하면 그게 티가 나는 필름이고요. 그래서 항상 똑같이 작업을 해야 돼요. 자기만의 루틴대로 정직하게 시공을 해야 돼요. 아마 다 느끼실 거예요. 빨리 작업을 하겠다고 과정을 하나하나 빼는 순간 필름에 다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전국에서는 몰라도 인천에서는 일 등 해보자. 그 마음가짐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지금은 어차피 인천에서 제가 유일하게 엠오엠샵을 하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뭐 자부심 좀 있죠. 혼자서 일하는데 이 정도 판매량을 했다는 것 자체도 기분이 좋고요. 시공 대수가 점점점 배로 늘고 배로 늘고 하는 걸 보면 그만큼 많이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올라온 거겠죠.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초창기 때는 제가 다른 인천에 있는 샵 작업을 제가 가서 해준 적도 많이 있어요. 시공이 안 된다 그래서 가서 성형만 해달라고 해서 성형만 해주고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 그 필름을 성형하는 온도 자체도 너무 예민한 부분이라 고온으로 성형하면 많이 좋지 않아요, 필름에. 천천히 구워야지 이걸 빨리 굽겠다고 높은 온도로 성형하다 보면 얘네가 전도율이 좋아서 열을 많이 계속 먹어요. 흡수를 해요. 그러다가 크랙이 가는 거거든요. 진짜로 이 브이케이를 만지려면 손재주도 있어야 되고 눈으로도 필름을 계속 확인해야 돼요. 다른 브랜드를 할 때는 에이에스가 나도 비용을 회사에서 주는 건 없었거든요. 그냥 필름만 지원을 해주고 공임을 제가 지불하는 거였는데 브이쿨은 제조사 자체 에이에스잖아요. 필름 비용이랑 저희 공임이랑 같이 해서 마일리지를 넣어줘서 그런 필름에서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더 에이에스 처리도 확실하게 해드리는 것 같고 저희도 편하고 본사도 편하고 손님도 편하신 거죠. 에이에스 때문에 몇 번 방문하시는 게 아니라서. 저도 틴팅을 하면서 제가 마음에 안 들면 바로 떼고 다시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사람이라는 건 일을 하다 보면은 뭐 컨디션 따라서 조금은 뭐 실력차가 나올 수는 있지만 제가 평균을 정해놓은 게 있죠. 십이라고 생각하면 기본 팔, 구 정도 나와야 칠, 구가 되는 거고 그 이하로 나오면 저도 필름을 떼고 다시 시공을 하죠. 시간이 더 걸릴지언정. 시공을 해서 나갔는데 나중에 고객분이 에이에스를 요청하면 거기에서 신뢰가 깨지는 거예요. 이 사장님 일 인 샵을 믿고 왔는데 여기서 불만족이 생긴다? 그것도 시공 퀄리티에 대해서 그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잘 안 나왔는데 일단 나가서 손님이 에이에스 요청하면 그때 해주지 뭐, 이런 생각 자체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퀄리티 면에서는 최대한 꼼꼼하게 작업을 하고요. 저희 매장은 다른 데와 좀 틀리게 필름을 물로 세척해서 붙이는 방식이 좀 있어요. 항상 물로 세척해서 붙이고 뭐 마스킹 꼼꼼하게 하고 뭐 이런 거 마무리 작업. 저는 약간 신차가 들어오면 출고할 때 아무도 만지지 않은 차처럼 손님한테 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요. 지문 자국도 일단 최대한 안 나게 하려고 하고, 이 손님은 이 신차를 지금 비싸게 주고 사신 거잖아요. 작업한 티가 나는 게 아니라 따끈따끈한 새 차가 지금 나한테 바로 왔다는 느낌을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